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오랜만에 정말 습도가 낮고, 아니 습도가 낮은 건 아니죠. 습도가 낮은 건 아닌데 오랜만에 뛸 만한 날씨인 것 같아요. 오랜만에 하늘이 파란 걸 볼 수가 있네요. 아침에 문을 열었더니 바깥 습도가 실내 습도보다 낮은 건 정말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몇몇 사정으로 지금 한 5일 만에 뛰러 나왔는데, 그래서 오늘 어떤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고통하고 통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통 달리기를 하면은 얼마나 달려야 하나, 얼마나 빨리 달려야 되나, 얼마나 거리를 늘려야 되나, 이런 거는 많이 생각을 하고 달리는데 언제 멈춰야 될까를 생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잘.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 달리면서 언제 멈춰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달린 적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이제 근래는 많이 부상도 당하고 해서 아, 이쯤 되면 멈춰야겠다 라는 생각을 항상 머리 갖고 달리거든요. 특히 장거리를 뛸 때는 욕심 부리지 않고, 아, 이때 멈춰야겠다. 내가 예를 들어서 30km라는 목표를 세웠어도 아, 이쯤 이런 신호가 오면 멈춰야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달고 다녀요. 그러니까 그게 합리화나 이런 게 아니라, 아, 내가 힘드니까 그만둬야지 이쯤 되면, 이런 게 아니라 이때 그만두지 않으면은 정말 위험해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때 멈춰야겠다. 그 기준이 바로 저는 통증인 것 같아요. 통증. 고통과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고통은 더 큰 범위죠. 더 넓은 범위예요. 그러니까 통증은 어떻게 보면 고통에 속한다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둘의 차이를 사전적 정의 이런 거 떠나서 저는 어떻게 이 둘의 차이를 나눴냐면은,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물리적으로 통증을 느끼지 않아도 고통을 느낄 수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아, 더럽게 덥다, 힘들다, 이것도 고통이거든요. 오늘은 더 이상 뛰기 싫다, 뛰어서 뭐하냐, 뛰기 싫다, 이런 것도 다 고통에 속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고통은 신체적인 어떤 물리적인 그런 통증 말고 정신적인 통증까지 포함한 게 저는 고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통을 멈춰야 되는 신호라고 생각하면은 멈춰야 될 이유가 <laughs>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통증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죠. 물리적으로 어떤 자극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주어지면은 그게 곧 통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뛰다 보면은 아, 골반 쪽에 욱신욱신거리는 통증이 너무 계속되는데, 또는 무릎에 자꾸 욱신거리는 통증, 그리고 발목이 뒤틀리는 것 같은 통증, 이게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가해지면은 그게 곧 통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게 곧 멈춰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기준이고, 그런 통증을 이겨내고도 계속 뛰는 사람들이 있긴 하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부상을 몇 번 당하고 난 이후로는 그런 통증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은 멈춰야겠다 라고 항상 머리에 염두를 두고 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가끔 이제 고통하고 통증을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달리기 조금 힘들다 이런 신호도 통증으로 받아들이고 쉰다거나 막 계속 욱신거리는 통증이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순한 그냥 잠시 지나가는 고통이야 라고 생각하고 계속 달려버린다거나, 그 고통과 통증을 잘 구분하지 못해서 부상을 당하기도 하고 즐거운 달리기를 즐겁지 못하게 만들어버리기도 하고 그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통증이 지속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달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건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더니 목표 때문인 것 같아요. 목표. 예를 들어서 내가 10km를 뛰어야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오늘 나왔어요. 근데 뭔가 한 7km부터 허벅지 바깥쪽에 욱신거리는 통증이 계속 와요. 근데 3km 남았잖아요. 3km. 그러니까 3km만 좀 달리자, 좀 참고 그러는 순간 부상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20km를 달리기로 했는데 한 17km 정도에서 무릎에 또는 뭐 발목에 계속 욱신거리는 통증이 지속적으로 찾아오는데도 오늘 20km 채우기로 했으니까 이거 인스타그램에 올려야 되니까, 인증해야 되니까, 또는 뭐 유튜브에 올려야 되니까 막 이런 생각으로 그 3km를 참고 달리다가 그 부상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이게 다 SNS 때문인가 싶기도 해요. 이런 시계가 있고 인증할 수단이 있고 인증할 그런 걸 보여줄 창구가 있으니까 거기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목표를 채우기 위해서 통증을 감내하고 달리는 경우가 점점 종종 있단 말이죠. 사실 목표라는 거는 우리가 인생을 이제 평생 달린다고 치면은 굉장히 사소한 부분인데 그 목표 때문에 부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다 제 얘기입니다. <laughs> 저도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10km 목표로 하고 나왔어요. 근데 너무 이제 통증이 지속돼도 9km에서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추고 10km 어거지로 채우려고 집 앞에 도착했는데도 집 앞을 계속 서성이면서 <laughs> 1km를 채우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10km나 9.2km나 9.1km나 다 똑같은 달리기잖아요. 근데 굳이 그거를 아파 죽겠는데 10km 채운다고 왜 나를 이렇게 부상의 구렁텅이로 빠뜨렸는지 지금 생각하면 잘 모르겠는데, 내면을 솔직히 들여다보면은 그게 다 보여주려고 했던 거죠. 보여주려고 누군가에게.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물론 지금도 보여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죠. 그러니까 유튜브도 하겠고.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나를 스스로 망가뜨리면서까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무리하는 거는 이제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거는 부상 몇 번 겪어보면은 자연적으로 치유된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 때문에 통증이라는 거를 감내하고 부상으로 직결되는 그런 달리기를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달려야 될 때를 아는 것만큼 멈춰야 될 때를 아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잘 달리시는 분들 보면은 부상을 많이 겪어보셔서 그런지 그 신호를 정확히 알고 멈춰야겠다라는 그 타이밍을 정확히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부상으로 이어지겠다라는 통증이 오면은 과감하게 쉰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쓴 책 중에 <laughs> 이런 문장이 있어요. 사람이 가장 힘들 때는 이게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그걸 할 수밖에 없을 때입니다 라는 문장이 있는데, 이걸 조금 변형해 보자면은 달리기에서는 이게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계속 하다가 바로 부상으로 이어진다. 이게 아니라는 걸 알면 멈춰야 된다. 이렇게 조금 변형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달리기에서 할 수밖에 없을 때가 어딨어. 그냥 내가 그냥 멈추면 되는 거지. 달리고 싶으면 달리고, 멈춰야 될 때를 알면은 멈추고, 누가 몰아붙이는 거 아니잖아요. 뒤에서 미는 것도 아니고, 달리기는 온전히 나만을 위한 시간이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달리다가 굳이 목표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뭔가 지속적으로 통증이 반복된다거나 통증이 아니더라도 달리기가 나를 너무 지치게 만든다, 달리기라는 어떤 목표에 너무 사로잡혀서 달리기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즐겁지가 않다, 이럴 때는 사실 그때도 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달리기에서 즐거움을 잃어버리면 사실 뭐가 남겠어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즐거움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부상을 당하지 않은 것. 그래서 고통과 통증을 잘 구분하고 잘 쉬어야 된다는 것, 잘 멈춰야 된다는 것, 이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쾌적한 날씨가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동안 내가 수족관에 살고 있는지 무슨 바다에서 달리기를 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습도가 높았는데 간만에 정말 날씨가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즐거운 날씨 만끽하시면서 즐거운 달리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또 저는 다음에 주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